왜 농성하고 있는 이에야스를 치지 않는 것입니까? 그대로 두면 나중에 분명히...
싸움은 피하는 게 좋다.
이리야!
음, 그걸 모르는 게 젊음이라는 건가? 놈들을 유인해라! 함부로 앞으로 나가지 마라! 수비할 때는 산처럼 동해 없이 태연해야 한다. 오야마다군! 투석을 개시하라! 이에야스, 너의 솜씨를 한번 볼까?
이 녀석, 까불지 말아라! 야, 기다리지 못하겠느냐? 멈춰라! 주군이 미숙하면 가신들도 그런 건가? 만만치 않군.
제, 간다! 모두들 덤벼라!
만만치 않군.
모두들 덤벼라!
좋다, 지금이다! 이진, 돌격해라! 도쿠가와의 햇병아리들에게 싸우는 방법을 좀 가르쳐주어라! 공격할 때는 성난 불길처럼 맹렬해야 한다.
적자를 물리쳤다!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제, 간다!
타케다군의 힘이 이 정도라니. 노부나가님에게 전해야 한다. 후퇴!
<laughs> 침몰하는 배에서 생쥐가 도망치고 있다. 놓치지 마라! 아직 따라잡을 수 있다! 움직일 때는 질풍처럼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
마지막이다! 가까이 오면 마지막이다! 가까이 오면
적장을 물리쳤다!
거기에 져선 안 된다! 나아가라!
음, 놓쳐도 상관없지만 한 수 더 가르쳐줄까? 싸움과 죽음이라는 게 뭔지를.
여기서 전하를 죽게 할 수는 없다! 검무사의 의지를 보여줘라! 적에게 등을 보이지 말아라!
이에야스에게는 과분한 것이 두 가지 있다. 저 진기한 투구와 혼다 타다카츠라고 하는 사내다. 혼다 타다카츠를 물리친 자에게는 최고의 상을 주겠다.
마지막이다!
대전인가? 닌자의 싸움 이제부터 시작된다.
우리의 정문이 저 방향 위험하다!
훌륭한 실력이십니다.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우물쭈물할 수 없다고.
너야말로 천하의 이름을 떨칠 병사다.
자, 갈까?
조용한 것, 마치 숲과 같구나.
누구냐? 마지막이다! 어르신의 죽음을 알려서는 안 된다. 본진 후퇴하라!
신계는 끝났다. 지금이 호기다.
뭐라고? 좋다. 전군 반전하라! 신견이 없는 타케다 군 같은 건 하나도 무섭다.
밀리고 있는 건가? 물러서지 마라!
물리쳤다! 우리도 뒤처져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곳에서 질 순 없겠죠.
마지막이다!
강한 것 같다. 자, 간다!
만만치 않은 적인 것 같군요.
자, 간다!
만만치 않군.
강한 것 같다.
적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거기에 져선 안 된다! 나가라!
밀리고 있는 건가? 물러서지 말아라! 강한 것 같다. 자, 간다!
가까이 오면 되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거기에 져선 안 된다! 나가라!
네가 감히 어르신을 네 목숨으로 돌려받아봐! 마지막이다!
너야말로 천하의 힘을 떨칠 병사다!
마지막이다!
강한 것 같다.
마지막이다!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우물쭈물할 수 없다고.
가까이 오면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우물쭈물할 수 없다고.
마지막이다!
야말로 천하의 이름을 떨칠 병사다.
적장을 물리쳤다!
뭐, 이런 곳에서 질 순 없겠죠.
마지막이다! 가까이 오면 베겠다! 마지막이다! 적장을 물리쳤다! 이대로 계속 교토로 향할 수는 없다. 한 번 물러날 수밖에 없는 건가? 나의 일격에 망설임이란 없다! 닌자인가? 어둠에 살고 어둠에 싸우는 사람이라고 불리는. 하지만 전장에서는 한낱 무사다. 자, 그대로 한다!
그림자, 언제나처럼.
좋다! 전군 멈춰라! 하찮은 놈들은 무시해버려라. 우린 교토로 향한다. 노부나가의 움직임도 신경 쓰인다.
이 창의 기세 절대로 꺾이지 않는다!